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시월의 흐름 벌써 느껴지시나요? 혹시 요즘 이유 없이 마음이 들썩이거나 어딘가 모르게 공기가 달라진 느낌을 받으신 분 계신가요? 평소엔 아무렇지 않던 길이 요즘 따라 괜히 낯설게 느껴지거나 계획했던 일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진 않으신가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띠와 요즘 느껴지는 기운의 흐름을 한 줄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남겨주신 흐름과 띠별 운세를 함께 비교해보면서 이천이십오 년 시월 병술월, 이 시기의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드리겠습니다. 특히 이번 달은 단순히 운이 좋다, 나쁘다로 나눌 수 있는 평범한 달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흐름, 예상 밖의 변화, 그리고 앞으로 몇 달의 판도를 바꿔버릴 전환점이 숨어있는 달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시월 병술월, 이 시기에 반드시 주목해야 할 띠를 공개하기에 앞서 먼저 이달의 전체적인 기운의 흐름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을 제대로 이해해야 왜 특정 띠가 주목을 받는지, 그리고 어떤 흐름에서 반전의 기회가 열리는지 명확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입니다. 을은 나무의 기운으로 여린 풀과 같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끈질기게 뿌리를 내리고 결국 자라나는 성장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는 불의 기운, 지혜와 추진력, 그리고 숨겨진 능력을 뜻합니다. 즉, 이천이십오 년은 내면의 힘이 성장하고 불꽃처럼 새로운 방향으로 터져나가는 해입니다. 이런 해에는 조용히 준비해왔던 사람들에게 드디어 무대가 열리고 숨겨진 잠재력이 발휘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그렇다면 시월은 어떤 달일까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은 병술월입니다. 병은 강렬한 태양의 불, 정면 돌파와 개척을 의미하고 술은 대지 속에 불이 잠든 형상으로 안정과 지혜, 그리고 끝맺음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정리의 시기를 상징합니다. 즉, 병술월은 한 해의 흐름 속에서 무언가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것을 준비하는 전환점의 달입니다. 단순히 계절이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시기일 뿐만 아니라 인생의 방향성 역시 미묘하게 전환되는 기점이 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변화의 바람과 보이지 않는 조력입니다. 병술월에는 표면적으로는 별일 없어 보이는데 막상 돌아보면 삶의 중요한 고비들이 이 시기에 조용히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잔잔한 호수 밑에서 거대한 물줄기가 바뀌고 있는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운명의 톱니바퀴가 서서히 돌아가기 시작하는 시기죠. 실제로 병술월은 예로부터 귀인과 조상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로 알려져 있습니다. 쉽게 말해 본인의 노력만으로 모든 일이 풀린다기보다는 보이지 않는 누군가의 도움 또는 윗세대의 덕 혹은 예상치 못한 귀인의 한마디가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런 흐름이 강한 달에는 작은 선택 하나, 만남 하나가 향후 몇 년을 바꿔놓을 수 있는 전환점이 됩니다.
예를 들어 그동안 아무리 노력해도 풀리지 않던 일이 누군가의 연결로 단번에 해결된다든지, 우연히 참석한 자리에서 인생의 스승이나 귀인을 만나게 된다든지, 혹은 조상이나 가문의 덕으로 뜻밖의 기회가 열리는 경우가 생기곤 합니다. 이런 흐름을 제대로 읽고 활용하는 사람은 병술월을 기점으로 막혔던 인생의 물길이 시원하게 뚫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이 시기의 변화를 무심히 넘기면 흐름의 파도를 타지 못하고 기회를 흘려보낼 수 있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인생의 큰 방향이 조용히 바뀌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병술월은 단기적인 행운의 달이라기보다는 앞으로 펼쳐질 겨울 마이너스 내년 초의 흐름까지 연결되는 전환의 문 역할을 합니다. 올해 상반기에 무언가가 잘 풀리지 않았던 분들, 계속 같은 자리를 맴도는 느낌이 있었던 분들이라면 바로 이 시월이 새로운 흐름의 시작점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 시기에는 눈앞의 결과에만 집중하기보다 보이지 않는 흐름, 내면의 방향성, 주변 인연의 변화를 세심하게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병술월에는 묘하게 타이밍이 맞는 우연이 자주 찾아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갑자기 연락이 끊겼던 인연이 다시 나타나고, 어떤 사람에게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제안이 들어오며, 또 다른 사람에게는 마음속에 묵혀있던 결심이 불쑥 올라와 인생의 큰 결단을 내리게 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병술월이 지닌 불의 기운, 즉 땅속에서 다시 피어오르는 불씨의 에너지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속에서는 이미 새로운 시대의 불길이 타오르고 있는 셈이죠. 이제 이런 흐름 속에서 특정 띠들에게는 유독 강력하게 작용하는 변화의 물결이 있습니다. 이달에 운이 좋은 띠들은 단순히 재수가 좋았다 수준이 아니라 인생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는 전환점 위에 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운이 열리고 뜻밖의 기회가 들어오며 조상이나 귀인의 덕이 강하게 작용해 삶의 판도가 바뀌는 흐름을 맞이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띠들은 단순히 한 달 운이 좋은 정도가 아니라 흐름의 중심축에 서 있는 띠, 즉 병술월의 변화의 바람을 가장 강하게 받는 주인공들입니다. 이 띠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멈춰있던 운의 물줄기가 다시 흐르기 시작한다는 점, 그리고 예상치 못한 인연, 조상운, 귀인의 도움을 통해 인생의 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이 흐름을 제대로 알고 준비한다면 단순히 시월 한 달의 기회를 잡는 것을 넘어 올해 말과 내년 초까지 이어지는 큰 전환의 길에 올라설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오년 을사년 시월 병술월, 이 시기에 반드시 주목해야 할 띠들을 하나씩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각 띠별로 어떤 흐름이 작용하는지, 어떤 방식으로 변화가 다가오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이 흐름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오년 시월 병술월, 이 시기에 가장 주목해야 할 띠를 공개하겠습니다. 이번 달의 흐름은 단순한 운이 좋은 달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인생의 방향이 바뀌고 막혀있던 길이 다시 열리며 조상운과 귀인의 조력이 겹쳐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세 띠는 바로 이 변화의 물줄기 한가운데에 서 있는 주인공들입니다. 여러분의 띠가 이 안에 있다면 이번 달은 절대 무심히 흘려보내선 안 됩니다. 한 번의 선택, 한 번의 직감이 앞으로 몇 년의 흐름을 좌우할 수 있기 때문이죠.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용띠입니다. 용은 하늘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늘 큰 꿈을 품고 있으며 잠재력과 기개가 뛰어난 띠죠. 하지만 올해 상반기의 용띠는 그 이름값과는 달리 내면의 힘은 충분했음에도 외부 흐름이 따라주지 않아 막힘을 겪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삼월에서 칠월 사이 계획은 세웠지만 추진력이 떨어지거나 타이밍이 어긋나고 뜻하지 않은 지연이나 방해가 들어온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이런 시기에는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흐름이 맞지 않으면 일이 꼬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시월 병술월에 들어서면서 용띠의 하늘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눌려있던 에너지와 잠재력이 외부의 귀인 운과 맞물리며 자연스럽게 풀려나가는 시점이 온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 흐름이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물길이 스르르 트이듯 흘러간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그동안 수차례 시도했지만 성사되지 않았던 계약이나 제안이 이번 달에는 한 번의 만남으로 매끄럽게 풀린다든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이 사람이다 싶은 만남이 생기며 인생의 전환점이 열릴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 영역에서 만남의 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용띠는 시월에 누군가와의 대화, 회의, 소개, 우연한 자리에서 자신의 길을 열어줄 결정적 단서를 얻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때 중요한 건 억지로 무언가를 쥐어짜는 것이 아니라 직감적으로 오는 이거다 하는 순간을 포착하는 것입니다. 또한 병술월의 흐름은 용띠에게 내가 주도하기보다 흐름을 믿고 타는 지혜를 가르칩니다. 지금까지는 자신이 모든 걸 끌고 가려다 보니 오히려 힘이 분산됐지만 이번 달에는 자연스럽게 외부에서 문이 열림으로 상황을 유연하게 받아들이고 귀인의 제안이나 조언을 열린 마음으로 듣는 것이 핵심입니다. 만약 현재 이직, 사업 확장, 새로운 파트너십 혹은 삶의 큰 방향 전환을 고민하고 있는 용띠라면 시월이 바로 그 하늘의 신호를 받는 달이 될 것입니다. 특히 하반기 들어 답답함을 느꼈던 용띠에게는 이번 병술월이 마치 긴 터널 끝에서 햇살이 들어오는 시점처럼 작용합니다. 기회를 억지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미 열리고 있는 문을 직감으로 통과하는 것. 이것이 용띠가 시월에 붙잡아야 할 핵심입니다. 두 번째 주인공은 바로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겉으로는 느긋하고 여유로워 보이지만 조상운과 귀인운이 강하게 깔린 띠로도 유명합니다. 이번 시월 병술월은 바로 이 돼지띠의 숨은 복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는 시기입니다. 특히 돼지띠에게 병술월은 보이지 않는 조상의 복과 귀인의 조력이 겹쳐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눈에 보이는 성취가 한꺼번에 쏟아지는 형태가 아니라 잔잔한 물이 스며들듯 천천히 좋은 소식과 기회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별일 없네 싶다가도 달이 끝나갈 무렵 뒤돌아보면 분명히 흐름이 바뀌어 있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직장인 돼지띠에게는 윗사람이나 상사 또는 조직 내 보이지 않는 지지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겉으로 티는 나지 않지만 중요한 순간에 윗사람이 돼지띠의 편을 들어주거나 돼지띠가 알지 못하는 곳에서 좋은 평판과 추천이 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곧 승진, 평가 또는 중요한 기회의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하는 돼지띠에게는 뒤에서 조용히 돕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금전적인 지원이 될 수도 있고 좋은 인맥 연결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병술월은 재물운이 스며드는 형태로 들어오기 때문에 눈앞에 큰 돈이 떨어지기보다는 작은 계약, 예상치 못한 수익, 조용히 늘어나는 기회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흐름을 무심히 넘기지 않고 세심하게 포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돼지띠는 이번 달 크게 나서기보다는 흐름을 잘 타고 신호를 보는 눈을 키우는 것이 핵심입니다. 조상운과 귀인운이 강하게 들어오므로 본인이 무리하게 앞장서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제안과 상황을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병술월의 돼지띠는 겉으로 조용해 보여도 속에서는 인생의 물줄기가 서서히 바뀌고 있는 시점입니다. 특히 장기적으로 재물의 뿌리를 내리는 중대한 씨앗이 이달에 뿌려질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 주인공은 바로 말띠입니다. 말은 활동력과 추진력, 그리고 자유로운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병술월은 이런 말띠의 본성을 가장 강하게 자극하고 움직일수록 기회가 커지는 달로 만들어줍니다. 말띠는 올해 초부터 크고 작은 기회를 눈앞에 두고도 실행으로 옮기지 못했던 흐름이 있었습니다. 계획은 세웠지만 타이밍이 애매하거나 상황이 정리되지 않아 보류 상태로 남겨둔 일들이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시월 병술월이 되면서 말띠에게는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이다라는 우주의 신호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 시기에 말띠는 가만히 있으면 흐름이 정체되고 움직일수록 행운과 기회가 따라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계획했던 일을 실행에 옮길수록 병술월의 불 기운이 말띠의 활동력과 결합해 강력한 추진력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직, 새로운 사업 시작, 프로젝트 런칭, 확장, 혹은 인생의 방향 전환을 고민해왔던 말띠라면 이번 달은 실행의 타이밍입니다. 그동안 머릿속에만 있던 생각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길 때 예상치 못한 문이 열릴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말띠는 시월에 움직이는 곳마다 뜻밖의 연결과 제안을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친구의 소개로 우연히 만난 사람에게서 중요한 정보가 나오거나 소소한 모임에 나갔다가 예상치 못한 제안이 들어오는 시기죠. 병술월의 불기운이 말띠의 발과 만나면서 행운의 지도를 발로 그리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조급함입니다. 병술월은 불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말띠가 성급하게 움직이면 오히려 힘이 분산되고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계획적으로 움직이되 타이밍을 읽는 감각이 중요합니다. 이 점만 주의한다면 이번 달에 말띠는 활동하면 할수록 길이 열리고 발이 행운을 부르는 주인공이 됩니다. 이제 이 세 띠, 용띠, 돼지띠, 말띠의 공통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운이 좋은 것이 아니라 이천이십오년 시월 병술월이라는 거대한 흐름의 중심축에 서 있습니다. 운세에서 좋다는 말은 흔하게 쓰입니다. 하지만 판이 바뀐다는 표현은 아무 때나 쓰지 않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길흉의 차원을 넘어서 삶의 무대 자체가 전환되는 순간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판이란 무엇일까요? 단순히 일이 잘 풀린다는 뜻이 아니라 인생의 흐름, 인맥의 구조, 재물의 순환 방식, 사회적 위치와 역할의 이동, 즉 삶의 틀과 무대가 완전히 전환되는 지점을 말합니다. 마치 장기판에 돌이 한번 뒤집히면 전세가 역전되듯 이 시기의 새띠는 새로운 흐름의 중심에서 전환의 주인공이 되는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왜 하필 병술월일까요? 병술월은 천간의 병과 지지의 술이 결합된 달입니다. 천간의 병은 정오의 태양, 즉 가장 뜨겁고 강력한 양의 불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지지의 술은 계절의 문턱, 변화의 관문 역할을 합니다. 술월은 한 해의 기운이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기 직전, 바뀜의 에너지가 극대화되는 시기이자 숨겨져 있던 것들이 드러나고 새로운 질서가 형성되는 시점입니다. 즉, 병술월은 하늘의 불이 만물을 비추며 숨어있던 것들을 드러내고 틀을 흔들어 새로운 길을 여는 시기입니다. 이때 중심에 서는 띠는 단순히 좋은 운을 받는 정도가 아니라 흐름을 주도하거나 흐름 속에서 도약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용띠, 돼지띠, 말띠입니다. 용띠는 이 시기에 하늘의 문이 열리는 기운을 받습니다. 그동안 아무리 노력해도 풀리지 않던 문제들이 누군가의 말 한마디, 작은 계기 하나로 스르륵 풀릴 수 있습니다. 이는 용띠가 본래 천상의 기운과 통하는 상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병술월의 태양과 변화의 술이 맞물리면서 용띠에게는 하늘이 길을 열어주는 듯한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 시기에 용띠는 직감이 매우 중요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을 따지기보다 마음속으로 이 길이다라고 느껴지는 순간을 잘 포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열린 문은 오래 열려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짧은 찰나의 순간 문이 열릴 때 정확히 들어가는 것, 그것이 용띠가 병술월의 흐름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핵심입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귀인의 손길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직장에서는 윗사람의 도움, 사업에서는 든든한 파트너, 혹은 인생의 방향을 바꿔줄 한 사람과의 만남으로 나타날 수 있죠. 돼지띠는 이번 달 눈에 보이지 않는 복이 조용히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돼지는 본래 복덕과 편안함을 상징하는 띠입니다. 병술월에는 술의 토가 돼지띠의 수기운과 미묘하게 연결되면서 조상운, 보이지 않는 귀인운, 뜻밖의 기회가 겹쳐 들어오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것은 마치 안개 속에서 천천히 길이 드러나는 듯한 흐름입니다. 이 시기 돼지띠에게 중요한 것은 열심히 하느냐보다는 오는 복을 잘 느끼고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입니다. 기회가 오더라도 설마 나한테 하며 흘려보내면 안 됩니다. 눈앞에 작고 소소한 기회라도 진심으로 감사하고 붙잡는 사람이 복의 흐름을 더 크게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은 조상운이 강하기 때문에 마음속으로라도 뿌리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길운을 부르는 열쇠가 됩니다. 말띠는 이달의 움직임이 곧 길입니다. 말띠는 본래 활달하고 추진력이 강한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병술월은 말띠에게 불씨가 붙는 시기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한번 움직이면 불길이 번지듯 빠르게 길이 열립니다. 말띠에게 이번 달은 확장이라는 키워드가 핵심입니다. 작은 실행이라도 시작해보세요. 그것이 사업의 확장이든 새로운 인간관계의 확장이든 새로운 공부나 취미의 확장이든 상관없습니다. 움직이는 곳에 기회가 따라붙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말띠는 병술월에 즉시 실행력이 곧 행운의 열쇠가 됩니다. 머뭇거리지 말고 작은 것부터라도 시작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세띠에게 병술월은 인생의 큰 무대가 바뀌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달을 단순히 운이 좋다는 말로만 넘겨서는 안 됩니다. 언제 또 이런 시기가 오겠어. 이 마음으로 단 한 번의 직감, 단 한 번의 선택, 단 한 번의 만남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때로는 정말로 그 한 번의 선택이 십 년의 흐름을 바꾸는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흐름을 읽는 눈입니다. 운이 좋다는 말을 듣고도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는다면 좋은 흐름은 마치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흩어져 버립니다. 하지만 흐름이 오는 순간을 감지하고 망설임 없이 한 걸음 내딛는 사람은 그 바람을 돛에 담아 거대한 항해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용띠에게는 열린 문을 보는 눈, 돼지띠에게는 스며드는 복을 느끼는 마음, 말띠에게는 멈추지 않는 실행력. 이 세 가지가 병술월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드는 열쇠입니다.
이 흐름을 제대로 타는 사람은 단순히 이번 달 운이 좋았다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몇 년간의 인생 흐름을 뒤흔들 커다란 전환점을 만들어냅니다. 반대로 아무런 준비 없이 이 시기를 흘려보낸다면 눈앞에 왔던 기회조차 안개처럼 사라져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용띠, 돼지띠, 말띠라면 이번 이천이십오년 시월 병술월을 절대로 가볍게 넘기지 마십시오. 이 시기는 당신이 중심에 서는 달, 그리고 당신이 인생의 주인공으로 무대에 올라서는 순간이 열리는 시간입니다. 때로는 단 한 번의 선택이 인생 전체의 방향을 바꾸기도 합니다. 그 순간은 대개 요란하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아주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당신 앞에 다가옵니다. 그 찰나를 눈과 마음으로 포착하고 흔들림 없이 한 걸음 내디딘다면 이번 병술월은 당신 인생의 결정적 장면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